새해 들어 세 번째 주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 주까지 잘 오셨나요? 잘 오셨다면 잘 가실 줄로 생각합니다. 에, 유대인 랍비 중에 하나가 길을 지나가는데 한 청년이 굉장히 빨리 빠른 걸음으로 앞서갑니다. 랍비가 불렀습니다. 아, 청년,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왜 바빠요? 무슨 일이 있어요? 했더니 청년이 하는 말이, 아, 랍비님, 저는 행운을 잡으러 가거든요. 지금 바쁘거든요. 저 좀, 저 좀 관여하지 마세요. 바쁘니까. 했더니 랍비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아, 청년이 행운을 잡는 게 아니라 행운이 청년을 잡기 위해서 가고 있는데 청년이 너무 빨리 가는 바람에 행운이 못 따라올까 봐 염려입니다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 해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여러분과 동행하실 줄 믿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가시는데 우리가 하나님보다 너무 빨리 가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놓칠 수가 있어요. 빨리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올바로 가는 게 중요하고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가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제대로 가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목표를 새롭게 해야 되는데 우리 교회에 주신 목표가 뭡니까? 한 해 동안 아름다운 열매 맺는 큰 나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름다운 열매 맺는 큰 나무, 쉼이 있고 휴식이 있고 거기에 행복이 있는 그곳에 뿌리를 깊이 박고 높이 줄기를 세워서 많은 열매가 맺히는 큰 나무가 우리 학업과 사업과 가정과 직장과 교회 생활과 이 나라의 민족까지 다 해서 한 해 동안 축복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믿음에 굳게 서야 합니다. 다 같이 믿음에 굳게 서서, 믿음에 굳게 서야 하는데, 그러면 믿음에 굳게 선다는 게 뭐냐? 어떻게 해야만 믿음에 굳게 서는 것이냐? 이에 대해서 우리가 알기 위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을 통하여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는데, 오늘은 첫 번째 사람으로 아벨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사 절 볼까요? 사 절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이 아벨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이 제사를 예배로 바꾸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벨은 예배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의 첫 번째가 뭔가 하면 예배를 잘 드린다는 거예요. 예배를 잘 드리는데 믿음이 없을 수가 없어요. 믿음이 좋은데 예배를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예배와 믿음과는 깊은 관계가 있어요. 올 한 해 동안 어떻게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우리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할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좋은 예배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 먼저 할 것은 예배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로 시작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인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가인과 아벨입니다. 아담의 아들 가인과 아벨. 이 두 사람이 동시에 하나님께 예배를 나왔다는 거죠. 예배를 초청받은 사람은 아벨만이 아니라 가인도 초청받고 가인과 아벨이 똑같이 하나님의 예배 자리에 나가는 복을 받았다는 것이죠. 이 가인은 농사하는 사람이고 아벨은 목축하는 사람인데 우리는 흔히 생각할 때 농사하는 사람보다 목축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더 축복하셨나 그런 생각하시지만 이 말씀의 내용은 목축이든 농사든 어떤 직업이 더 좋은 게 아니라 직업에는 귀천이 없는 거예요. 골로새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아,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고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지 직업에 귀천이 없어요. 직업에 귀천이 있는 게 아니라 직업에 대한 우리의 생각에 귀천이 있을 뿐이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든지 성실하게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 두 사람이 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가인 예배를 안 받고 아벨 예배를 받았다. 그러면 왜 가인 예배를 안 받았을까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는데 그 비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가인이라는 이름의 뜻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말로 가인이라고 쓰는 가인은 히브리어 카니티란 말에서 나왔어요. 이 카니티, 이 카니티란 말은 내가 얻었다, 내가 획득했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카니티란 말은 우리말로 영어 성경에 가인이라고 이렇게 말을 번역한 거죠. 그러면 이 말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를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해요. 왜냐? 지금 하나님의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추방했어요. 쫓겨났어요. 쫓겨날 때 수고하는 고통과 해산하는 고통을 그들에게 벌로 주었어요. 그래서 하와와 아담이 쫓겨나서 고생하다가 아기를 낳는데 이 해산하는 수고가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가지고 간신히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이 이 가인이죠. 그때 하, 하, 하와가 소리치기를 너무너무 힘들다. 아, 내가 죽을 뻔했네. 아들 낳다가. 그리고 아들을 보니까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우니까 아, 내 거, 내 새끼, 내 거야. 내가 얻었지. 내가 낳았어. 하고서 내가 낳았다 하는 말을 히브리어로 카니티 했는데 이게 그 아들의 이름이 된 거죠. 인류 최초의 사람은 그래서 그렇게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내 거다 혹은 내가 획득했다, 내가 낳았다는 이 이름이 예배와 관련해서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항상 조심할 것은 내가 은혜 받는 것, 내가 잘 되는 것을 예배를 통해서 꿈꾸는데 예배의 본질은 내가 얻는 게 아니고 중요한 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이게 매우 중요한데, 중요한데 뭡니까? 우리가 가인의 농산물을 하나님이 안 받으시거나 아벨의 양을 받는 것이 아니에요. 예.
이 예배의 중요성은 예물에 있는 게 아니라 예배자에게 있는 거죠. 예배의 중요성, 예배의 본질은 무엇을 드렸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드렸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 가인은 내가 농사해서 내가 얻은 것을 내가 수확해서 내 걸 드렸다. 그 하나님이 안 받으셨잖아요. 안 받으시니까 화가 나가지고서 어? 하나님이 이렇게 수고해서 드린 걸 안 받았어? 하고서 분노해서 안색이 변했다는 거죠. 예배를 안 받으시면 왜 예배를 안 받으셨나, 내 예배에 무슨 문제가 있나 하고 자기를 돌아봐야 되는데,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퍼부으면서 하나님께 원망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 예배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건데 로마서 오 장 이 절이 굉장히 중요한 예배를 말하고 있죠. 이 절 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다 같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내가 나아가고 싶어 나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불러주신 거죠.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하지만 이미 예배에 부름받은 것 자체가 은혜예요. 하나님이 죄인인 저와 여러분은 이 자리에 불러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했다는 것 자체가 복이에요. 아멘. 그게 최고의 복이고, 그 다음에 덤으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의 은혜도 받고 성령을 체험하고 찬양의 은혜 받고, 이것은 덤으로 주신 은혜예요. 그러니까 더 중요한 본질적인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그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만들었다. 이 나아간다는 말이 왕을 만나러 간다는 말이잖아요. 왕을 만나러 나가는데 왕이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았는데, 에베소 이 장 말씀 볼까요? 이 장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삼 장 보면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다 같이 하나님께 나아간다. 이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이 말이 예배인데, 예배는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나아감을 얻었기 때문에 나아가는 거죠. 그냥 예배하는 게 아니라 예배할 수 있도록 불러주셨기 때문에 예배하는 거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많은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를 불러서 이렇게 예배하게 하시니 그 자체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스라엘에서 회당 예배를 참석하고 많은 은혜를 받는데, 이 매주 토요일마다 안식일이 되면 이스라엘 사람 회당에서 예배드리지 않습니까? 그 회당 예배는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회당 예배는 모든 가족이 다 모여요. 그건 남녀노소, 나이 많은 사람, 나이 적은 사람, 거기는 아무리 많이 모여도 주일학교 따로 없어요. 청소년부 따로 예배 안 드려요. 청소년, 어린이 다 부모와 함께, 할아버지와 함께 가족주의, 가족과 함께 예배 드리는 것, 이것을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성경 읽기와 기도가 중심이에요. 성경 읽기 많이 해요. 성경 읽기와 기도를 통해서 한 두 시간 정도 예배를 드려요. 세 번째는 두 시간 정도 예배를 드릴 때 다 서서 예배를 드려요. 한 사람도 앉아있질 않아요. 제가 거기 가서 얼마나 다리가 아팠는지, 아니 이 나라가 왜 의자도 없나, 의자를 놓고 좀 예배드리지 왜 서서 하나 하고 속으로 좀 많이 불편했는데, 이 서서 하는 예배의 본질을 깨닫고 굉장히 제가 앉아있기가 두려울 때가 있어요.
자, 예배는 원래 서서 하는 거예요. 왜냐? 옛날에 지성 성소에서, 성전에서 예배로 들어갑니다. 이방인의 뜰로부터 그 다음에 성전 구내로 들어가면 이스라엘 뜰을, 뜰을 통과하여 제사장의 뜰을 통과하여 성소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지성소로 들어가요. 그럼 점점 점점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점점 하나님의 임재가 더 강해져요. 빽빽한 구름이 막 성전에 가득 차가지고 감히 거기에는 얼굴을 들 수 없는 무게와 신성과 거룩이 있는 거죠. 그 상황에서 앉아있다? 상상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강력하게 역사하시는데 앉아서 편히 계신다? 더구나 졸고 있다? 이건 상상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맞이하는 겸손한 자세로 다 일어나서 서서 하나님을 맞이했는데 이걸 아미다, 히브리어로 일어선다, 아미다 예배, 일어서서 예배 드리는 거. 모든 성도가 다 일어서서 예배하는 것이라는 거죠. 이 말은, 일어선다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의 중요한 것은 은혜예요. 은혜가 없이는 예배 아니에요. 아멘. 예배의 제일 중요한 은혜예요. 모든 걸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예배자로 불러주신 것은 최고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예배에 모여서 뭐 하느냐? 예배 제일 중심에 뭐가 있냐면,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두 번째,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찬양하는 것이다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아벨을, 아벨의 예배를 하나님 받으셨잖아요. 아벨의 예배를. 그럼 아벨이, 아벨의 이름이 뭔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아벨이란 말은, 히브리어 아벨은 하벨에서 왔는데, 이 하벨이라는 말은 숨을 쉰다, 아니면 호흡한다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여기서 그분의 이름이 아벨 하면 헛되다는 뜻으로 바뀌어요. 이 전혀 다른 이름으로 바뀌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호흡인데 그분이 없으면 우리는 헛된 존재예요. 하나님이 떠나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멘. 우리가 지금 숨을 쉬지만 숨이 멈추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의 숨인데 이 생명의 숨 하벨을 우리가 호흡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이 없어지면, 사라지면 우리는 아벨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언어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하벨, 하나님은 우리는 아벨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아벨이라는 말 자체는 이미 그 속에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기 자신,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전부이십니다. 그 고백이 그 이름 속에 담겨 있는 거죠. 이런 고백으로 아벨이 예배를 드렸는데 어떻게 예배 드렸나요? 사 장 보세요. 사 장 보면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이렇게 우리말로는 번역이 돼 있어요. 이 말을 히브리어 원문으로 직역을 했어요. 제가 직역했더니 아벨도 자기가 기르는 첫 새끼 가운데 가장 좋은 부위를 골라 제물로 가져왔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말로는 그냥 기름을 드렸다, 첫 새끼와 기름 드렸다 했는데 원래 뜻은 뭐냐면 가장 좋은 부위를 골라. 가장 좋은 부위라는 게 뭘까요? 양에게서 가장 좋은 뭐 넓적다리일까요? 아니면 갈비일까요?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가장 좋은 부위를 양에게 제일 좋은 부위를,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는 거죠. 가장 좋은 것을 올려드렸다는 거죠. 자, 한국교회가 침체하면서 왜 한국교회 침체하느냐에 대해서 많은 논의가 있는데 그 논의 중에 하나가 예배의 침체에서 찾-, 원인을 찾는다. 그 예배가 많이 침체했다. 그럼 왜 예배가 침체했느냐? 그 예배 침체하는 원인이 뭐냐? 예배 횟수가 줄었나? 예배에 참석한 사람들이 줄었나? 그게 아니고 예배의 정신과 예배의 그 믿음이 줄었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예배가 하나님 중심의 예배가 아니라 사람 중심의 예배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이야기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은혜 받았어? 아이, 뭐 시원찮아. 아, 약해. 그 교회는. 아, 뭐 은혜가 별로 없어. 아, 느낌이 왔어? 뭐 느낌 무슨 느낌? 감동이 없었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에 관해서 일반적인 우리의 논의는 우리가 받는 느낌, 우리가 받는 은혜, 뭘 좀 얻어왔나 하는 쪽으로 자기중심적 사고를 한다는 거죠. 이게 예배의 타락은 다른 게 아니라 예배에 악기가 없어서도 아니고 예배에 흥이 있는 찬양이 없어서가 아니라 뭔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중심적 예배가 아니라 자기중심적 예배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새로 만들 때 항상 조심할 것은 예배가 엔터테인먼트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예배가 흥이 나고 재밌어야 되지만 좋은 예배가 반드시 좋은 느낌의 예배는 아니에요. 우린 좋은 예배를 드려야 되지만 느낌이 좋은 게 좋은 예배는 아니라 이 말이죠. 믿으시면 아멘. 우리가 느낌이 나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예배를 행복해야지만 느낌이 좋아야 행복한 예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느낌이 싫으면 싫다. 이것은 나쁜 평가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씀이 나에게 기분 나쁘다고 여기면 안 돼요. 그 말씀이 나에게 표적적인 설교를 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 말씀이 좋은 말씀만 골라서 먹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교훈도 있고 책망도 있는 거죠. 하나님 말씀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게 중요하지 내가 좋은 거 골라서 먹는 게 아니라 이 말이죠. 예배의 타락은 자기중심적 예배를 드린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교회 성도들이 그 교회 예배가 마음에 안 드니까 다 이런저런 교회를 돌아다니는데 그 예배 방랑자가 한 십만 명 된대요. 그 사람들은 교회에 등록하지 않고 오늘은 이 교회 내일은 저 교회 가서 예배 좋은 데로 가는 거예요. 한 교회 가서 예배 때 시험 들면 안 가. 혼내는 설교 들으면 안 가요. 다시는. 왜요? 나는 그런 설교 들을 필요가 없다. 내가 그 교회 가서 헌금까지 내고 나쁜 소리 왜 듣냐. 이게 예배의 타락이라는 거죠. 마치 예배가 나를 위해서 있는 것처럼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아벨이 드리는 예배는 그렇게 그런 예배가 아니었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겸손히 내놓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나는 못 삽니다. 하나님의 호흡이 없으면 나는 그때부터 헛된 존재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이 철저한 하나님 중심의 예배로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 중심의 예배로 회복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양을 드렸다는 거죠. 여러분, 아벨이 양을 드렸다는 게 왜 중요하냐? 우리는 생각할 때 솔로몬의 성전이라든지 그 이후에 구약시대의 성전에서 양을 잡아 드렸지 않느냐. 그러니까 아벨도 당연히 양을 잡아야지 이런 생각하지만 그 솔로몬 시대와 아벨 시대는 너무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아벨은 아담의 아들이니까요. 그때는 인류가 네 사람밖에 안 살아요. 아담, 하와, 그 다음에 가인, 아벨 넷밖에 없어요. 인류가 다 해봐야. 그렇죠? 그러니까 가인은 인류의 사분의 일을 죽인 사람이야. 한 사람 죽였으니까. 엄청난 살해를 했죠. 무슨 말인지 아는 사람 아멘? 자, 그런데 그런 시대 사람들이 제사도 없고 성전도 없고 예배 규범도 없는 때에 아벨이 양을 잡아 하나님께 예배드렸다? 이건 뭘 의미하는가 하면 두고두고 오는 모든 세대의 예배의 원형이며 표준이 되는 거죠. 이 말은 모든 예배에는 양을 잡아야 돼요. 모든 예배는 양이 중심이야. 이 말은 모든 예배의 중심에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의 보혈과 십자가의 은총이 그 예배의 중심이라는 거죠. 예배의 회복은 다른 게 아니라 소리를 높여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회복은 우리의 예배 안에 그리스도의 죽음과 그분의 희생과 십자가의 복음을 높이 선포하고 그 다음에 그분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 예수님 중심의 예배로 회복되는 게 좋은 예배 회복이라는 거죠. 그 예배를 드릴 때 느낌이 없어도 그건 좋은 예배. 그, 그 예배를 드릴 감동이 없어도 그 예배는 좋은 예배야. 왜냐하면 양을 잡았으니까. 그 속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속죄의 피가 있기 때문에 늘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중요한 것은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분이 찬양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에서 제가 한번 차를 몰고 하는데 차에서 라디오에서 음악 소리가 들렸어요. 찬양 소리가 들렸는데 그 찬양은 어떤 여자 가수의 찬양이었어요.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이 단순한 찬양이에요. 너무나 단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분이 그 찬양을 얼마나 감동적으로 하는지 막 제 가슴이 막 쥐어짜는 것 같아요. 이 단순한 찬양, 그냥 교회 안에서 항상 모르는 걸로 불러야 좋은 게 아니라 이 단순하고 복음적인 찬양을 많이 불러야 좋은 거예요. 교회 찬양은 다른 게 아니라요. 교회 찬양은 곡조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가사가 중요한, 가사가. 곡조가 어쨌든 상관없는 거예요. 그 속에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의 가사가 있어야만 되는 거죠. 그게 좋은 찬양, 좋은 예배. 우리가 좋은 예배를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예배는 뭐냐? 자기 몸을 드리는 예배예요. 자기 몸을. 오늘 말씀의 사 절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창세기 사 장 사 절 같이 봐요. 시작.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우리가 보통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 제물을 드린다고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 우리 제물만 받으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 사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다. 아벨은 없어도 되는 말이에요. 사실 제물만 받으면 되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 뭐라고 말하냐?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았다. 아벨을 먼저 받으신 거야. 이게 뭐예요? 우리가 많은 제물을 드리고 많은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려도 우리 자신을 바치지 않으면 아벨과 그의 제물까지 안 가는 거죠. 하나님이 그 아벨의 제사를 받을 때 아벨의 제물을 받기 전에 아벨을 먼저 받으셨다니까요. 근데 사 절, 오 절 보면요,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해. 하나님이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가인을 먼저 안 받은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배자의 문제라는 거죠. 모든 예배의 문제는 예배, 예배의 문제는 예물의 문제가 아니라 예배자의 문제라는 거죠. 내가 어떤 예배자냐, 어떤 자세로 예배를 드릴 것이냐 하는 게 문제라는, 문제라는 거죠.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을 때 아벨을 먼저 받으신 것을 묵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드리지 않는데 아무리 좋은 찬양, 아무리 좋은 설교, 아무리 좋은 간증, 아무리 좋은 찬양을 해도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감동받지는 않아요. 하나님의 감동받으시는 우리 자신을 드릴 때 감동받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제물로 드리고 산 제물로 드려야 되는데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 산 제물이 뭘까요? 구약시대 제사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구약시대 제사는 첫째로 반드시 희생제물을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양이든 소든 반드시 성전에 희생제사, 희생제물을 가지고 와야 제사장이 문지기가 서 있다가 아, 들어가세요. 안 됩니다. 가세요. 그 기준이 뭐냐면 희생제물을 안 가져오면 집으로 가야 돼요. 가져온 사람만 예배자인 거예요. 두 번째 뭐냐? 희생제물을 드리되 일 년 된 수컷으로 드려야 되는 거죠. 왜 삼 년 된 건 안 되냐? 왜 암컷은 안 되냐? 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암컷은 아마 애기를 낳아야 되니까, 새끼를 낳아야 되니까 배려한 게 아닌가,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수컷은 힘을 상징하죠. 일 년 되었다는 것은 뭐냐면 그 양과 소의 가장 최전성기를 말한다. 최전성기. 양의 입장에서 일 년 되면 제일 예쁘고 싱싱하고 건강하고 이런 최상품을 일 년제라고 볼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릴 때 최고의 것을 드리라. 일 년 된 수컷이다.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산 걸 드려야 된다. 죽은 걸 드리면 안 돼요. 우리는 이런 잘못된 생각 가지고 있어요. 예, 제물을 드릴 때 제물을 제단에 올리지 않습니까? 칼로 찢어가지고 불로 사른 다음에 이걸 하나님께 제물로 드린다고 생각해요. 그것은 그 다음의 일이고요. 레위기 먼저 보겠습니다. 레위기 일 장 삼 절에 보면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양이나 소를 하나님께 예배로 드릴 사람은 양이나 소를 가지고 들어와서 먼저 회막문에서 제사장에게 검사를 받으면서 이 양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시고 그 다음에 제사장을 통해서 축복기도를 해요. 축복기도하면 그 양을 끌어다가 제단에 올려놓고 불사하는 거예요.
양을 죽이고 불사한 건 그 다음에 얘기예요. 우리 죽인 다음에 예배를 드린 게 아니라 이미 산 걸 하나님께 바친 다음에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의 순서가 뭐냐면 살아있는 제물을 바친 다음에 죽이는 거예요. 죽인 걸 드리는 게 아니라, 죽인 걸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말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받아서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자신이 제일 최고의 중요한 예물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드리지 않는데 다른 예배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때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도 삼십삼 년 된 서른세 살 먹을 가장 젊을 때 자기 인생을 하나님께 바쳤잖아요. 이게 일 년 된 수컷의 영적인 의미예요. 예수님은 최고의 젊을 때, 최고의 절정기 때 그의 인생을 하나님께 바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올 때 반드시 예물이 필요해요. 예물이 필요해요. 구약적으로 말하면 예물을 가져오지 않는 사람은 예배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올 때 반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물 드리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떤 교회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예배를 드리고 나가면서 이 아버지가 차에 타서 예배에 대해서 불평을 시작했습니다. 아유, 예배가 뭐야? 그 목사님 설교 아무도 못 알아들어. 아이고, 길기도 하고 지루하기도 하고. 그 성가대 그 뭐야? 두 번 틀렸지? 아이고, 찬양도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 고등학교 다니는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는 예배 시간에 호주머니, 호주머니 뒤적거려가지고 천 원짜리 꾸기꾸기 그거 하나님께 바쳤으면서 뭘 더 예배에 기대하세요? 이해가 되고 있습니까? 아버지는 아무 정성도 없이 준비되지 않는 채로 하나님께 예물 드리고 그렇게 아무 준비도 없이 예배 드리면서 뭘 더 예배에 기대하세요? 당신도 제대로 못 드리면서. 이 말은 아들이 아버지한테 할 말은 아니죠. 그건 썩 사람만 아니지만 만약에 들을 귀가 있는 아버지였다면, 아, 내 예배가, 나도 예배를 잘 못 드렸구나, 제대로 준비된 예배를 못 드렸구나 하고 반성하는 아버지가 되었으면 하고 저는 바라죠. 뭐 모든 아들이 아버지한테 쏘아붙이면 안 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예배의 설교가 뭐냐? 찬양대 어떻게 하냐? 중요하죠. 당신은 어떻게 예배 드리는데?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나 자신을 돌아보세요. 나 자신을 돌아보고 늘 예배 시간에 내가 정성을 다해 예배 드리면 되고, 나머지가 부족하면 그 사람들의 부족이지 왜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까? 그렇잖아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임재 안 하신 건 아니잖아요. 예배는 내 문제라니까요. 아멘. 내가 예배를 잘 정성스럽게 안 드리는데 조금 다른 부분이 부족하면 나도 제대로 못 드린데 뭘. 그래야지. 아니, 자기는 제대로 못 드리면서 그게 뭐냐? 이런 태도를 가지면 올바른 예배가 아니라고 믿습니다. 올바른 태도가 아니죠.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최상의 것을 드려야 돼요. 이 중요한 원리가 뭐냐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제일 좋은 것을 여러분에게 주셨잖아요. 이게 구원이고 생명이잖아요. 받으신 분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최상의 것을, 제일 좋은 걸 주었기 때문에 예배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께도 최상의 것을 드릴 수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일찍 오는 거예요. 일찍 오는 거예요. 요즘 많이 좋아지고 또 많은 성도들이 일찍 일찍 와서 참 감사하고요. 많이 좋아졌지만 가끔 보면 설교, 설교 이후에 오신 분도 있어요. 물론 바빠서 어떤 때 바쁘면 그럴 수가 있지만 할 수 있으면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친구를, 애인을 만나거나 친구를 만날 때 삼십 분 늦게 가지 않아요. 사업을 하는 사람이 사업의 이득, 사, 사업의 이권이 걸려있는 사업가를 만날 때 두 시간 늦게 가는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이 여행 가는데 공항에 삼십 분 늦게 가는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이 영화 보러 갈 때 십오 분 늦게 가서 십오 분, 십오 분 안 보고 십오 분 이후부터 영화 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돈이 아까워서라도 제대로 봐요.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영화보다 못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외국 가는 것보다 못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사업가 만나는 것보다 못합니까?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예배해야 합니다. 십 분 먼저 오십시다. 아멘. 그래서 여기서 찬양 시작하면 쫙 앉아 있어야 돼요. 그 교회 예배의 성숙도는 얼만큼 준비된 예배 드리냐예요. 좋은 교회냐 나쁜 교회의 특징은 다른 거 없어요. 얼만큼 준비되고 잘 정리된 예배를 드리냐예요. 여기 열한 시 반이 딱 됐는데 전부 다 와서 전부 긴장 가운데 예배 준비를 기다리고 있다. 이게 좋은 교회죠. 어떤 사람 십 분 있다, 어떤 사람 이십 분 있다, 어떤 사람 축도하기 직전에 오고. 그러면 안 돼요. 일찍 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교인 중에 이제 하남으로 이사간 권사님이 있어요. 하남이 직전거리는 멀지가 않지만 차가 없는 사람 굉장히 멀더라고요. 그분은 두 시간 만에 교회로 오는데 하남에서 버스 타고 지하철까지 가가지고 지하철 두 번 바꿔 타요. 두 번 바꿔 타고 판교역에 내리면 이렇게 걸어오는데 또 한 십 분 이상 걸리지 않습니까? 그래 두 시간 걸리는 거죠. 우리 교회 우리 장로님 중에 한 분은 저기 수원 향남에 살아요. 향남에. 거기서 두 시간 걸려요. 거기서 버스 타고 지하철까지 와가지고 지하철 두 번 갈아타고 아, 서현역에 내려서 서현역에서 택시 타고 온다고요. 여러분 상상이나 하겠어요? 그런 걸 상상이나 하겠어요? 근데 그분들 항상 늦질 않아요. 근데 항상 늦는 사람이 누구냐면 팔 단지, 구 단지, 오 단지, 육 단지 가까운 사람들, 엎드리면 코달때 있는 사람들. 아, 이 사람들은 믿음이 많아요. 왜냐하면 아휴, 어떻게든 가면 가면 되지 뭐, 늦을까 내가? 하고 가는데, 그런 우리가 예배 시간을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일찍 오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우리는 믿기 때문에 예배하고 예배한 만큼 믿어요. 따라합시다. 믿기 때문에 예배하고 예배한 만큼 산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예배드린 만큼 살고, 보여주세요. 예배드린 만큼 살고 세상 또한 우리가 예배한 만큼 변화됩니다. 예배의 수준이 곧 내 영적 수준이고 그 시대의 교회가 드리는 예배의 수준이 곧 그 시대의 영적인 수준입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라 영국의 성공회 윌리엄 템플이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한 말인데, 우리 예배한 만큼 사는 거죠. 우리의 믿음은 예배한 만큼의 수준이에요. 나는 믿음이 참 좋다. 근데 예배는 안 드린다. 믿음 좋은 게 아니에요.
나는 예배를 열심히 드린다. 믿음이 안 자란다. 아니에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믿음 자라게 돼 있어요. 믿음과 예배는 같이 갑니다. 우리 일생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에 넘치게 되려면 우리가 한 해 동안 열심히 예배하는 예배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시간에 우리 주께 나와 예배합니다. 우리의 일생 예배에 목숨 걸게 하시고 예배의 성공이 다른 인생의 성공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축복을 허락하셨으니 하나님 앞에서 많은 은혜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벨이 양을 잡아 피로 예배한 것처럼 우리 예배의 중심에 피 묻은 그리스도 복음이 있게 하시고, 우리 예배는 느낌에 좋은 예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살아 움직이는 역사, 하나님의 임재가 영광이 충만한 예배를 우리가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 잘 준비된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더 일찍 오게 하시고, 더 많이 드리게 하시고, 더 정성을 기울여 우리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는 산제물로 바치는 그런 아름다운 한신교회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수요일, 금요일 모든 예배마다 다양하고 거기에 깊이가 있으며 예배를 통하여 신자들의 삶이 행복해지는 아름다운 예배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